반갑습니다. 장인정신입니다. 자, 오늘도 하부를 들었습니다. 니로 차량이고요. 하부 상태를 한번 점검을 해보기 위해서 차량을 또 올렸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공한 지 이제 17개월 된 차량이거든요. 17개월 됐으니까 겨울이었으니까 겨울을 두 번 난 차량입니다. 이제 염화칼슘 피해를 두 번 입은 차량의 상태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많이 틀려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조금 개선을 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공하는 거랑 그리고 전에 시공했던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당연히 좋은 쪽으로 저희가 개선을 했겠죠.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면서 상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프론트 서스펜션 lower arm이랑 subframe이랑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떨어진 곳 한 군데도 없이 깔끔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는 이 볼트 부분은 저희가 방청 처리를 안 했었거든요. 그냥 탈지만 하고 그리고 바로 마스킹 작업을 했었어요. 지금보다는 작업이 조금 간소화했었죠. 그리고 이런 너클 부위라든지 이런 부위들도 방청 처리, 녹전한 작업 이런 거를 안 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해보면은 이런 lower arm 부분들은 정확하게 잘 붙어 있어요. 그죠? 잘 붙어 있습니다. 뭐 떨어진 곳 하나 없이, 부식된 곳 하나 없이 잘 붙어 있어요. 어차피 요 lower arm 부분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이 일어날 그 건덕지는 크게 없고, 이 subframe을 보시더라도 이런 용접 부위들 하나하나에 전부 다 세라믹이 도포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은 부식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이 볼트 부분에 방청 처리가 안 돼 있죠. 이 너클 부분 쪽을 한번 보시면은 부식이 많이 됐습니다. 그때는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 도포를 아예 안 했기 때문에 부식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냥 벌겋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벌게요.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은 녹전한제 적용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는 시공을 해드리죠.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이런 차이가 있어요. 반대 방향으로 보시면 너클 부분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양호한데, 이 드라이브 샤프트는 전체적으로 다 뻘겋습니다. 그만큼 부식이 많이 진행이 됐죠.
뒤쪽으로 보셔도 마찬가지, 이런 lower arm 부분들은 부식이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잘 붙어 있고요. 17개월 된 차량이 이 정도면은 그냥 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예. 볼트 부분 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마스킹 한 거, 요거는 다 똑같은데 방청 처리가 안 돼 있고, 지금은 녹전한제, 지금은 전부 다 이거 미리 마스킹 전에 방청 처리를 다 해드리죠. 자, 뒤쪽으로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으로 보셔도 정비에 관련된 부분 마스킹만 하고 방청 처리가 안 돼 있어요. 지금은 다 해드리는 거. 지금은 이렇게 검게 저희가 전처리가 끝나면 시커멓게 돼 있죠. 근데 이거는 지금 맨살이에요, 맨살. 하지만 lower arm 부분 역시 세라믹 R16은 잘 붙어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보시면은 겨울을 두 번을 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부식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 위에는 세라믹 상당히 잘 붙어 있습니다. 뭐 당연히 뭐 커버 안쪽에는 뭐 보나마나 하겠죠. 자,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머플러가 시공이 들어갔었는데 보시다시피 머플러는 부식이 똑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쭉 앞으로 갈수록 점점 심하죠. 앞으로 갈수록 이게 열을 더 많이 받으니까 갈수록 더 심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머플러 코팅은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요청을 하시면은 그거는 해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게 냄새가 조금 난다는 거, 탄내가 좀 나겠죠. 아무래도 열이 많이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있고, 그래도 나는 괜찮아 이렇게 하시면은 머플러 코팅은 해드릴 수 있어요. 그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언더코팅에는 종류가 참 많습니다. 뭐 유성도 있고 수성도 있고 뭐 수용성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언더코팅의 기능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겠죠? 바로 내구성이겠죠. 내구성은 이제 부착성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는데, 이렇게 도포가 되면은 떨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시공을 했는데 금방 떨어졌다 그러면은 언더코팅의 효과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오히려 나중에는 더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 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바로 내구성이에요. 내구성, 부착성. 이 바디 철판 부분은 뭐 그렇다 쳐도 이 진동이 심한 이 lower arm이라든지 서스펜션 그리고 멤버 쪽 이런 부분들은 진동이 상당히 심한 부위거든요. 이런 부위에 시공을 했을 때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느냐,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 내구성이 약한 제품은 이런 lower arm이나 subframe에 도포되면 금방 이 박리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건 확실합니다. 그럼 오히려 나중에 더 지저분하게 된다는 거. 근데 지금 이렇게 17개월 지난 차량에 떨어진 거 하나 없다는 거는 그냥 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부 중에서 부식이 가장 빨리 진행이 되는 부분, 그 부분이 어디겠죠? 바로 용접 부위죠. 용접 부위가 부식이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며, 그리고 가장 빨리 하자가 발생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부식된 곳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도포가 안 된 드라이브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뻘개요. 얘가 만약에 도포가 안 돼 있었다 그러면 바로 얘 똑같이 이렇게 돼 있었겠죠. 용접 부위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품을 선택을 하실 때는 제품의 내구성 이런 거를 상당히 잘 따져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죠? 시공 퀄리티가 될 수 있겠죠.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시공 퀄리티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은 듬성듬성 돼 있거나, 그리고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도록 시공이 됐다거나 그러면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도 잘 따져 보셔야 됩니다. 지금 옛날 시공된 차량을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보면은 뭐 당연히 저희도 지금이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완전히 조금 더 저희가 신경을 써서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방충 처리를 미리 해드리고, 아까 앞쪽에 너클 부분이라든지 드라이브 샤프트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녹전한제 방충 처리까지 이렇게 이중으로 코팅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지금보다, 아니, 이때의 상태보다는 지금의 컨디션이 훨씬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어차피 이렇게 도포가 된 부분들은 떨어진 곳 하나 없이, 녹난 곳 하나 없이 잘 좋은 컨디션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엣지 부분도 떨어진 곳 하나 없이 그대로 잘 붙어 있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하자 없이 녹난 곳 하나 없이 잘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더코팅은 이렇게 제품, 기능성, 그리고 시공 퀄리티, 시공 과정 이런 것들 확실하게 다 따져 보셔야 돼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은 퀄리티는 점점 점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전부 다 따져가면서 모든 게 부합하는 제품, 그런 시공, 이런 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오늘은 니로 17개월 된 니로 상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도 혹시나 입고되는 차량 있으면은 바로바로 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